악마와 계약을 치겠습니까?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지TV의 티노. 예, 오늘 저희가 2인 맛 좀 보기로 돌아왔습니다.
코이입니다.
오늘 맛볼 게임 한번 커버부터 보고 가시죠.
파우스트 대 메피스토.
빙빙 입니다. 예, 또 뭐 대 뭐 건일 작가님의 트릭테이킹, 2인 전용 트릭테이킹입니다. 또 이번에는 파우스트 대 메피스토예요.
네.
보셨나요 이거? 파우스트?
이거 대충 이야기는 알아요. 악마의 제안.
악마한테 계약해가지고 뭔가 소원 빌기 위해서 영혼을 파는 그런 느낌인데 그 테마를 그대로 트릭 taking으로 가져왔어요. 그래서 trick taking은 뭐예요? 수트가 필요하잖아요. 네 가지 수트가 있는데
이거는 사랑, 지식, 젊음, 권력.
이거 진짜 나 갖고 싶다. <laughs> 아, 젊음 갖고 싶다.
<laughs>
보시면 요게 이제 젊음이죠. 그 다음에 부귀, 지식, 그리고 사랑 이런 식인데 숫자가 있잖아요. 요 카드가 장수가 다 비대칭이에요. 사랑 같은 경우는 1에서 4까지.
사랑은 왜 네 가지밖에 없지?
소중하니까 그렇게 많지 않다. <laughs> 이렇게 비대칭으로 수가 들어있고 일러스트가 또 다 다릅니다. 원작 소설의 스토리를 바탕으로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는 그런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리고 게임의 방식은 이제 어떻게 흘러가느냐. 총 22장의 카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잘 섞어서 2장을 뺄 거예요. 2장은 랜덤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10장씩을 나눠 가지는데 선인의 리드 컬러가 있으면은 상대도 무조건 그 색을 내야 되고요.
오.
냈을 때 숫자 많은 사람이 트릭을 따가요. 여기서 재미난 점은 목적이 서로 달라요. 목적이. 메피스토는 유혹하는 쪽, 파우스트는 유혹에 안 끌려가려는 쪽. 요거 아까 4개가 있었잖아요.
네.
메피스토가 파우스트를 유혹해서 2개만 이렇게 뒤집으면 됩니다.
두 개만? 오, 악마 그림이 있네, 뒤에.
예, 악마한테 넘어간 거지.
오.
요게 어떻게 해야 뒤집어지냐면 트릭을 완전히 가져오거나 아니면 완전히 안 가져오거나.
응? 애매하게 가져오면 안 되는구나.
그렇지. 악마는 애매하게 가져오면 안 되고 파우스트는 또 애매하게 가져와야 돼.
아, 어렵네.
그리고 요게 보시면 공간이 있는데 트릭이 먼저 나오면 그 해당 색이 이제 파워가 결정돼요. 다음에 또 색깔이 나오면 뭐 이렇게 되겠죠. 재미난 게 각 색깔별로 또 특징을 줍니다. 첫 번째, 젊음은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대신 7장이야. 노란색은 내가 낸 곳에서 한 칸 상승합니다.
네.
원래 일로 들어가야 되지만 여기로 올라가는 거.
네.
그리고 다음에 파란색이 되면 나중에 나왔지만 여기 가야 되는 게 아니고 밑을 채워야 되는 거. 그렇게 채워지다가 4개가 차는 순간 다시 비워집니다. 다시 리셋돼 파워가.
라운드 안 끝났는데도?
안 끝났어도. 대신 이때 파란색은 그 자리에 계속 남아있습니다. 그 라운드는. 그래서 총 2라운드를 할 거거든요. 1라운드, 2라운드 동안 2개를 뒤집으면 되는 거고 파우스트는 버티는 건데 대신 라운드 때는 제거는 돼요. 리셋은 되는데 해당 라운드 때는 계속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빨간색은 4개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쓸 수는 없습니다.
소중하니까.
소중하니까 함부로 꺼내면 안 되죠.
<laughs>
만약 리드 컬러를 파란색을 내라고 했는데 내 손에 파란색이 없어.
네. 네.
그러면 빨간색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이미 그 라운드에서 한 번이라도 나왔다면 그 이후에는 빨간색을 리드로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칸이 색깔은 4개인데 5칸이에요. 아까 노란색이 한 칸 상승이잖아.
네.
요렇게 돼 있었어.
그럼 노란색 일로 가야잖아. 어디로 가?
다시 여기 아래로?
예, 밑으로 갑니다. 이것도 되게 재미난 변주입니다.
허.
코인은 어떻게 파우스트와 메피스토 중에 뭘 내고 싶습니까?
저는 항상 우주TV에서 유혹에 안 빠지려고 하니까.
<laughs> 그럼 제가 이제 유혹하는 쪽. 내가 메피스토가 돼서 유혹해버리겠어. 그리고 진짜 이 게임의 제일 중요한 거 설명 안 했다.
요거.
아, 소리 들리십니까 이거? 메탈 코인이 되게 묵직한 메탈 코인인데 이걸 두 개씩 나눠 가질 거예요. 이렇게 갖고 시작하는데 이게 뭐냐면 이 게임의 킥입니다. 처음에 10장씩을 나눠 갖고 게임을 하다가 카드를 섞다 보니까 운적인 요인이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걸 이 토큰을 사용해서 악마와 또 거래하는 겁니다. 하나 내고 상대편 카드를 내 거 카드처럼 대신 내게 할 수 있어요. 내가 빨간색 예를 들어서 지금 필요해. 빨간색이 근데 손에 없어. 빨간색을 여기 내야 돼. 예를 들어서 근데 코이한테 딱 보면서 빨간 카드 그 뒤에 가장 높거나 가장 낮은 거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거든요. 가장 낮은 거 내줘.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낮은 것을 제 카드로 내주는 겁니다.
오. 거절은 없어요?
거절 안 돼.
<laughs> 거절 안 돼.
무슨 지금 악마를 어떻게 거절하니. 그리고 나서 코인은 또 내는 거죠. 제가 선이라는 가정하에는 이제 리드가 빨간색 나왔으니까 코인은 빨간색 뭐 이런 식인 거죠. 이 토큰을 라운드에 역시 이것도 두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저 질문. 상대가 먼저 동전을 써서 저한테 내게 했어요? 그때 저도 동전 써서 내게 할 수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맞대응 가능합니다.
오!
그래? 그럼 너도 그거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그러면 한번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개 빼라는 뜻이기도 한가? 굉장히 여러 가지의 뜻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10장을 나눠 갖겠습니다. 첫 라운드에서는 메피스토가 먼저 합니다. 그리고 똑같은 카드가 한 장씩밖에 없기 때문에 뭐 나한테 많은 건 저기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파랑색 먼저 나왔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파란색이 있으면 무조건 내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고 가져갔어요.
이야.
그리고 코이가 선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고민이 되죠.
잠깐만. 벌써부터 이렇게 고민하면 어떡해.
각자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카드입니다. 제 카드. 티노의 카드. 와, 맞돌이죠, 맞돌이.
짜자잔, 짜라라란. 갑니다잉.
뭡니까?
갑니다잉.
파랑, 오! 노란색은 한 단계 점프죠.
오?
노란색을 먹겠습니다.
파랑 없으세요?
파랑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들통이 났죠. 파란색이 없다. 근데 파랑은 찢어졌어요, 지금.
이게 카운팅의 재미인가 보다.
그러면 카운팅을 하면서 그럼 내가 100%잖아 할 때 이걸 쓰는 겁니다. 자, 커이상 나옵니다.
어허.
녹색.
네.
출로 드셨어요. 호로록 다 쓸어버려야 한다. 호로록.
호로록?
어? 호로록.
아!
녹색 저만큼 가졌으면 녹색을 다 주려고 노력하겠죠. 악마니까. 이쯤 되면 또 손패 한번 보여드리고 요렇게 됐습니다. 지금 요 숫자들이 있어요. 제가 없는 거 코이 쪽에 다 있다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두 개는 또 빠져 있으니까.
머리 아파. 저 악마와 거래 좀 하겠습니다.
오! 땡.
녹색.
녹색.
이거 제 카드로 대신하는 거죠?
너 거야. 네가 말한 게 너한테가 가장 낮은 거.
가장 낮은 거.
그럼 저잖아요. 그럼 나도.
아!
<laughs> 나도 내 거 내주라.
<laughs>
지금 그러면 없는 게 5, 6이 없는 거잖아. 5를 놔도 6을 놔도 제가 먹게 되기 때문에 코이가 녹색이 없다는 가정하에 있을 거야. 3개니까. 파랑색 가장 낮은 거 내줘. 근데 제가 파란색이라고 했지만 녹색이 있으면 녹색을 내시면 돼요. 왜냐면 리드 컬러가 녹색이니까.
아이씨, 망했네.
와! 이렇게 된 겁니다. 이러면 녹색이 더 많잖아요. 그럼 코이가 가져가는 겁니다.
네.
와, 버텼다, 버텼다.
아.
장난 아니다. 이런 맛이에요, 여러분. 이게 킥이라니까?
악마와 계약을 치겠습니까?
아, 정말. 한 번 더.
뭘 또?
<laughs> 노랑 가장 높은 거 저 주십시오.
노란 가장 높은 거?
예.
그럼 저는 와, 잘하네. 너 요즘 뭐 학원 다니냐? 멘사 학원 이런 거? <laughs> 내가 먹을 거다라는 확신이 있다.
아, 손에 땀나.
그러면 너 먹어라. 어쩔 수 없어.
야!
하지만 코인 이제 없어요, 토큰.
망했다.
그래도 또 코인 선입니다.
접니까?
노랑이 있었네.
오? 오?
이렇게 되면 내가 선이네요.
얍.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녹색 들어오시죠.
<laughs>
<laughs> 오시죠! 코인을 쓴 거에 따라서 카드가 비대칭으로 남기기 때문에 저는 2장, 코인 4장이 남았습니다.
이야, 뭘 내야 돼?
뭐가 있길래 한번 보여줘. 뭐,
요렇게, 요렇게.
그 고민할 만한가?
<laughs> 갑니다잉. 아, 하이.
뭡니까? <laughs> 역시 아, 잘했다. 요러면 빨간색이 나왔고요. 숫자는 제가 더 높지만 빨간색이 더 트럼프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가게 됩니다.
네. 아.
그리고 가득 찼잖아요. 이러면 이제 리셋이 되는 거예요. 대신 아까 설명드렸듯이 파란색은 남아있습니다.
동전이 없어. 어쩔 수 없지.
빨간색이 나왔어요? 하, 지금 많이 나온 것 같은데. 그럼 저는 여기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이제 제 거를 내줘야 하잖아요, 코이가.
예.
빨간색 높은 거 주십시오. 어?
오호? 아호?
어? 그럼 내가 가져가잖아. 잠깐만. 진짜 잘했네. 안 써도 안 돼. 와, 기가 막히네.
<laughs> Yes!
지금 파란색 1이 안 나왔잖아. 파란색 낮은 거. 제발, 제발.
<laughs>
아, 일단, 아, 여러분들 이미 봤잖아, 이걸로.
맘대로 내도 되잖아. <laughs> 네, 없어요.
없어? 없어도 낮은 건 내야 돼. 가장 낮은 거 이게?
아, 없어도 낮은 걸로?
그 뒤에 말은 돼야 돼요. 둘 중에 낮은 건 내야 돼.
아, 팬티 보여버렸네.
빨간색, 빨간 팬티야, 씨. 와, 일을 진짜 잘 냈네, 코이가. 이러면 제가 먹잖아요. 깨졌네.
Yes!
이러면 제가 선이고 한 장씩 남는 거잖아요. 제가 여기.
네.
코이가 빨간색. 야, 저거 하나를 그냥 내가 먹었어요. 게임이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노란색 찢어졌고 빨간색도 찢어졌고 파란색도 찢어졌고 녹색만 뒤집으면 됩니다.
네. 아하, 너무 아쉽다.
파란색 여기 있었어?
<laughs>
와, 파란색 일이 여기 있었어. 이렇게 돼서 1라운드가 끝난 거고요. 한 라운드를 더해서 코이가 버티면 파우스트의 승리, 혹은 뒤집어지면은 메피스토의 승리가 됩니다. 맛 좀 보기니까 1라운드까지만 보여드렸는데 어쨌건 트릭테이킹 좋아하신다면은 이거 정말 전 추천드립니다.
오, 너무 재밌어요.
좀 예, 심리전의 맛이 생각하다가 어떤 지점 가서 좀 탁 하는 게 와요. 막연하지가 않아. 우선 생각하면 할수록 정답이 좀 보이는 느낌이라 확실히 계산이 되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파우스트 대 메피스토는 만두게임즈에서 제작을 했고요. 아스모디 코리아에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가격과 게임의 구성물 상세 정보는 여러분들이 상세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우바 뿅!
뿅!